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육십팔 쪽쯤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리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리아가, 아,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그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려지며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옷이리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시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아멘. 주보에 기록된 대로 우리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좌우 돌아보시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 사사 여인 드보라 군대 장관 바락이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지난주에 이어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노래에서는 계속 깨어있으라고 백성들을 격려하지요. 지난주에 말씀 본 것처럼 성도는 복음 전파에 깨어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전파하여 전하라고 하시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늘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스불론 지파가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전쟁에 임하여서 하나님 앞에 큰 승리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사 충성, 사즉생의 각오로, 그리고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고백했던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특별히 오늘 삼십일 절을 통해서 주의 원수들, 악인들의 최후와 주의 사랑하는 자들, 선인들의 최후에 대해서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의 원수, 악인들의 최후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삼십일 절 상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이와 같이 어떻게 하시고요? 망하게 하시고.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군대 장관의 결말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이 군대를 일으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하였고 특별히 스불론 지파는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전쟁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사사기 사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서 걸어서 도망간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하나님을 대적한 주의 원수들은 모두 멸망당하여 죽었습니다. 그리고 군대에서 빠져나와 혼자 도망을 간 군대 장관 시스라는 어찌 되었나요? 혼자 도망하여 겐 사람의 장막에 이르렀고 그것이 바로 야엘의 장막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스라 그의 여인의 손에 붙이셨고 오늘 말씀 이십오 절부터 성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이십오 절부터 보면은요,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었고 곧 엉킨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다. 이십육 절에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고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다.
그가 그 발 앞에서 구부러지며 엎드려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서 엎드려져 죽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한 악인들의 최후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병가지 상사라 그래서 병사들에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장군은 전장에서 적과 싸우다가 영광스러운 상처를 입고 죽으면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요. 그런데 장군이 쫄병과 싸우다가 죽거나 아니면 쫄병의 칼에 맞아 죽어도 부끄러운 일인데 적군이었던 대장군 시스라는 전쟁터가 아니라 도망가다가 우유 한 점 얻어먹고 잠을 자다가 한 여자의 망치에 맞아서 사망했습니다. 이 장군의 말로는 비참합니다. 그리고 성경도 이렇게 악인의 최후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인류의 역사 그리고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들의 최후는 정말로 비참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전쟁 가운데 생각났던 인물은 저는 골리앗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 기억나시죠? 골리앗이 전쟁에 나가면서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욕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소년 다윗의 물맷돌을 통하여 그 돌멩이 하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모욕한 자의 최후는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요즘 저희 교회 새벽 예배 시간에 에스더서를 함께 나누고 있거든요. 이 에스더는 우리 성도님들 잘 아는 것처럼 포로로 잡혀간 이방 나라 페르시아 제국의 왕후가 된 에스라의, 이 에스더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에 하나님을 멸시하고 아말렉 후손이었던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모든 유다인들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높이가 이십오 미터가 넘는 장대를 세우고 사람들을 죽여서 거기에 매달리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에스더의 기도를 통하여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가 아니라 그 장대를 준비한 하만이 그 죄악의 결과를 맞는 것을 성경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대적했던 악인의 최후입니다. 성경에서 인류의 역사에서 하나님을 모욕한 사람의 최후는 이렇게 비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정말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편에 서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 편에 서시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대적자나 교회의 대적자가 되지 마십시오. 악인의 최후는 이렇게 비참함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신학대학원 시절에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학풍이 비슷한 신학교들과 함께 체육대회를 하는 경우가 있었었어요. 저는 합동신학대학원을 졸업했으니까 총신대학원이나 고신대학원, 안양신대 이렇게 합쳐서 많게는 여덟 개 학교, 적게는 네 개 학교가 모여가지고 체육대회를 해요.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탁구도 치고 그리고 먹는 내기도 하고 그럽니다. 전도사님들이 모여서. <laughs> 그런데 저는 그때 축구하는 것에 대해서 심판을 받거든요, 제가. 그래서 심판을 보는데 저희 합동신학대학원 축구팀이 있고 그때 고신대학원이랑 붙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도사님들이니까 다들 축구 시합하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하잖아요. 여기도 기도하고 여기도 기도해요. 합동신학대학원 전도사님들은 통성기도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기게 하여 <laughs> 주시옵소서. 근데요, 이 축구라는 것이 유럽에서는 전쟁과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거기에 목숨을 <laughs> 걸어요. 근데 제가 고신대학교 쪽 기도도 들어봤는데 이 사람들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합동신학대학원의 기도 들어주시렵니까? 고려신학대학원 고신대학교 기도 들어주시렵니까? 어느 팀이 이기게 될까요? 어느 팀이 이기게 될까요? <laughs> 실력 있는 사람이 이기죠. 근데 저는 그때 되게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여기도 자기가 이기게 해달라 그러고 여기도 이기게 해달라 하면 누군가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이니까 참 아이러니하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메모를 해놓은 게 있어요. 우리가 신앙적으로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시편의 기억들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니 나의 구원이시 나의 방패시니 이런 기적의 역사가 많이 표현되어 있거든요. 근데 신학적으로 바라보면 하나님이 내 편인지 아니면 내가 하나님 편인지를 구별할 줄 아셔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입니까? 내가 하나님 편입니까?
<laughs> 성경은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라고 환난 날의 도움이시라고 우리를 위로하고 있지만, 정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시는 이야기예요. 백악관에 기도실을 설치했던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링컨의 일화인데요. 남북전쟁 초기에 남군이 밀려서 이 패전의 위기가 있었을 때였어요. 작전 참모가 와가지고 대통령에게 보고를 합니다. 전쟁에서 우리가 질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돼 주시도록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말을 들은 링컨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편인가가 아닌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인가 아닌가가 중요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정말로 옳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염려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편인가 아닌가가 아니라 우리가 염려할 것은 지금 나는 누구의 편에 있는가? 하나님 편에 있는가? 성도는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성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 하나님 편에 설 때 우리 성도들은 그 삶의 열매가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악인의 최후는 비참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팔 절 말씀은요, 이렇게 기록해요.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이 시스라는 적군의 군대 장관이잖아요. 창사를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가 어찌 늦어지는가. 그러니까 시스라 어머니가 창문을 바라보면서 내 아들 언제 오는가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스라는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시스라는 한 여인의 쇠 말뚝에 박혀 죽었습니다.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시녀들은 어떻게 위로를 해주냐면, 당신의 아들은 노략질을 취하, 노략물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최후는 멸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말씀에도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계명의 말씀이거든요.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는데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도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곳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해당되지 않으니까 감사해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주의 영광을 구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를 사랑하는 자의 최후예요. 오늘 말씀 삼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대조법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삼십일 절 하반절 성경 보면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오시옵고. 아멘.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신다. 해가 힘있게 돋는 것은 소망과 희망을 말하지요. 주를 사랑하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고 미래의 비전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대표 기도자 우리 권사님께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부흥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쨍하고 해뜰 날이 있겠지요? <laughs> 왜 오늘 말씀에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옵소서. 아멘. 우리 권사님의 기도대로 우리 교회에 부흥이 있을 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시스라의 군대는 모두 멸망하여 죽었지만 하나님 편에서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전쟁에 승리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와도 역경이 와도 힘들어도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를 사랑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끝까지 주님을 사랑했던 자의 최후는 무엇일까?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가서 우리는 그곳에서 상급 얻을 것을 믿습니다. 가끔씩 이런 고민을 좀 해봐요. 천국에 가면 진짜 좋을까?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일주일 동안 먹으면 질리는데, 근데 예외는 있습니다. 오늘 새가족 성경 공부를 하는데 <laughs> 어떤 한 따님이, 아이 목사님, 저는 저희 어머니가 해준 음식을 일 년 내내 먹어도 안 질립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음식이 뭐예요? 그랬더니 두부찌개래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심방 가서 먹고 온 다음에 맛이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laughs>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요, 진짜 일주일만 매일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질릴까요? 안 질릴까요? 질립니다. 우리 권사님의 두부찌개는 빼고. <laughs> 그런데 아, 천국에 올라가서 첫째 날 예수님 만나고 하나님 만나고 그럼 좋지만, 아이 거기서 맨날 맨날 예수님 하나님 만나면 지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성도 여러분, 천국에 올라가서 하나님 얼굴, 예수님 얼굴 맨날 만나면 보면 안 지겨울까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하나 빼먹었는데 뭐냐면, 천국과 이 땅에서의 다른 하나는 뭐냐면, 제가 오전 설교 말씀하면서 가정에서 무엇을 조심하라고 얘기했죠? 인간의 죄성. 이 땅에서는요, 인간의 죄성이 우리의 몸에 있어요. 그런데 천국에서는 우리의 죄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상태와 천국에서의 상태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허물과 죄를 우리가 뒤집어 써 있는 죄악의 덩어리지만, 천국에서는 우리가 죄를 짓고 싶어도 지을 수 없으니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은 영원 무한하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에 올라가서 상급 주심도 감사하지만 우리가 죄가 전혀 없은 상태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같은 공간에 있다는 그 사실이 우리를 영광스럽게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우리가 주님 나라 가면 영화롭게 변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늘 고민을 해봐요. 아, 박 목사의 리즈 시절, 레전드는 언젠가. 왜냐면 가장 멋있는 시절로 변해야 되니까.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봤는데 저의 레전드 리즈 시절은요, 돌잔치 할 때거든요. 어, 저 잘생겼어요. 장군감으로. <laughs> 근데 만약에 천국에 올라가면 리즈 시절이 저는 돌잔치 할 때인데 그때로 변하면 우리 성도님이 저 알아볼까요? 못 알아볼까요? 그래서 제가 고민 고민했어요. 아, 천국에 가면 과연 우리가 어떻게 바뀌고 왜 우리가 어떻게 영화롭게 바뀔 수 있을까? 이런 고찰이 가능해요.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면 우리의 영혼이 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죄 있는 눈으로 세상을 바라봤던 눈이 죄 없는 눈으로 바라보니 모든 만물이 어떻게 보일까요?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박 목사가 이러한 모습으로 천국 올라가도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보실 때는 아름답게 변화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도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위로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성경의 전쟁의 승리는 우리의 영적 전쟁의 승리, 전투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자가 승리를 얻어 승전가를 부르는 것도 우리가 주님 오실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의 찬양과 오늘 이 찬양이 동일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찬송가 백칠십칠 장을 혼자 계속 불렀습니다. 오랫동안 고대하던 천년 왕국 이르면 주의 신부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어서 준비합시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그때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응답되리니 하나님을 모르는 이 천지간에 없으리. 모든 질병과 근심과 고통 눈물 없게 하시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주의 구속함을 얻은 천만 성도 일제히 거룩한 시온성 기쁨으로 모이리. 화평함과 인내로서 세상 다스리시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우리 주의 평화로운 천국 왕국 이를 때 그곳에는 죄와 고통과 사망이 없어지겠네. 천만 성도 간절하게 주를 고대하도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악한 마귀 결박하고 세상 다스리시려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의 최후와 주를 사랑하는 자의 최후가 어떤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제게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저도 목회를 하고 성도들을 만나보면서 교회를 조금 경험을 해봤잖아요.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악한 일을 하는 자들이 있어요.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도 있고요. 나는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다고 하면서 성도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이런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사람은 악인인가 아니면 주를 사랑하는 사람인가? 오랜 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해답을 지난번에 사도행전 강의를 할 때 문제가 해결됐거든요. 초대교회가 형성되고 믿는 자의 수가 많아집니다. 오천 명, 삼천 명 교회가 부흥되고 예루살렘 교회가 든든히 섭니다. 그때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통하여 교회를 핍박하고 사도들을 옥에 갇히는 일이 일어나요. 근데 그때 율법학자들이 사도들의 교회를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하는 방면이 성경 고린도 사도행전 오 장 삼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옛날에 드다라는 선지자가 일어나 사백 명이 그를 따르며 봉기를 일으켰는데, 근데 그 사람이 모든 것을 구원할 줄 알았는데 그가 죽었고 사람이 다 흩어졌다. 그 후에는 유다라는 사람이 일어나 백성들을 모았는데 그도 얼마 안 지나서 다 없어져 버렸다. 선지자라고 하고 백성의 리더라고 하고 사람을 사람을 따르라고 반짝하지만 결국 그들의 최후는 비참했다라고 성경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오 장 삼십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저 말씀이 율법학자들이 교회를 보고 한 말씀이에요. 보세요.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어떻게 될 것이고 무너질 것이고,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설 것인가 악의 편에 설 것인가 고민할 때, 의아해질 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고, 주를 사랑하며 하나님의 편에 선 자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 주실 줄 믿습니다. 괜히 세상을 바라보고 힘든 사람들을 바라보며 내 마음 아파하면 누구만 손해예요? 나만 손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다 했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바른 선지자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이면 하나님께서 그를 무너뜨릴 줄 믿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시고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 편이 되어서 힘있게 해가 떠오른 것처럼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의 최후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던 자들의 최후는 멸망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복되게 믿는 우리 성도들과 저는 하나님의 영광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천국잔치를 벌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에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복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